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할 영상은 오늘도 돌아온 백룸 영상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백룸에서 한 유튜버가 촬영을 하다가 우연히 차원에 빨려 들어가 백룸에 갇혔고, 백룸에 갇힌 상태로 돌아다니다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 뒤를 돌아보니 계속해서 똑같은 차원에 빨려 들어갔고, 그러다가 괴물에게 쫓기다 다른 차원에 떨어졌죠. 저는 이때 같이 떨어진 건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그게 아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떨어진 거는 카메라뿐이었고 사람은 떨어지지 않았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 사람이 어떻게 됐는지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이 백룸에서 실종자가 생겼고 그 한 명만 생긴 게 아니라 매년 10명, 20명, 30명씩 생기자 백룸을 만든 과학자 측에서 탐사를 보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실종자 명단이 생겼죠. 이 사람이 아마 첫 번째 그 영상의 주인공인 것 같아요. 아닌가? 자, 지금 실종자가 한두 명이 아니죠. 이게 백룸을 만들면서 차원이 한번 꼬인 것 같아요. 와, 아, 어린아이까지 백룸에 갇혔구나. 그 첫 번째 편의 주인공은 이 실종자 중에 한 명이었구나. 와, 실종자 그거죠? 점점 늘어나네? 너무 늘어나는데? 백룸의 차원은 계속해서 열려있고 지금 탐사를 보낸 거죠? 와, 이거 긴장이 얼마나 될까? 와, 긴장되겠다. 자, 지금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 빨간 선으로 이렇게 길을 표시하면서 가고 있죠. 이게 제가 알기로는 SCP 관련된 연구원들도 저 방법을 사용하더라고요. 와, 이게 1층으로 끝나는 게 아니구나. 그나마 다행인 건 중간중간에 차원이 바뀌어가지고 막 이렇게 길이 꼬이고, 어?
Stop. Hold it.
뭔가 발견했다고 하죠?
I don't know. I think I've seen this before.
뭐지 저게?
It may just be part of the environment.
뭐야.
But it makes no sense.
그 주인공이네.
Why would there be a thing tree right here?
이거 약간 징그럽거든요. 혹시 징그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눈을 가리고 보세요.
This makes no sense.
This wasn't in the last report? No.
와, 저게 핏자국일까?
Definitely not.
어떡해.
It's organic. Some kind of fungus?
사람을 먹고 위로 올라가는 흔적이네. 어? 이러고 갑자기 비디오 끊겼어. 탐사대원들도 죽은 걸까요? 와, 근데 이 백룸이라는 이 세계관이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보니까. 과연 여러분들의 백룸에 갇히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들만의 백룸 대처법을 적어주시면 제가 한번 재밌게 보겠습니다. <laughs> 아, 내가 백룸에 갇히면 와, 방법이 없네. 그냥 앞으로 낙하산 같은 걸 챙겨 다닐까? 낙하산 얼마 하지? 낙하산 가격 1,000만 원 이상? 1,000만 원 꺼주실 분!